와, 냄새가 원래 이런가요 이거? 이거를 원래 그냥 초장에만 찍어 먹는 거 맞나요? 비주얼은 상당히 맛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거든요. 초장 없이 일단 생으로 먹으라고. 뼈가 있어가지고 뱉었습니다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뼈가 있었습니다. 뼈가 이 건방진 새끼야, 뼈가 있는데 왜 먹노 임마. 아, 원래 뼈 있어요.
형 맛 평가 해달라고. 무슨 맛이야? 어, 무슨 맛이냐고?
담도 먹네 김치 만드냐? 진짜 실망이다.
면 어, 한 번에 두 점 가자.
감다살이면 한 번에 두 점 가자 이기철.
오케이, 두 점 먹도록 할게요. 초장 좀 많이 찍어야 되겠다. 방금 어떻게 먹으려고 그랬냐면은 초장 맛이 좀 남아있을 때 구멍으로 넘어 삼켜가지고 한 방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이거. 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라서 홍어 맛이. 먹게요. 먹었습니다. 아, 코 막으면 안 돼요. 아, 큰일 났다. 이거 초장 맛 다 사라졌다 이거. 위험한데 이거.
그래도 많이 먹긴 했네. 씩씩한 다래기는 홍어 많이 먹으면 엉덩이에 피지낭종 이바이 크게 생긴대요. 적당히 처먹고 리액션 고고싱.